자, 오늘은 드럼 세탁기가 갑자기 배수를 멈췄을 때 지금 이 상태로 한 3시간 있었거든요. 먼지 필터를 빼줘야 된다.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, 여기. 얘를 빼. 얘를 돌리면 안 돼요. 얘 하면 물 난리 납니다. 얘가 배수 호스예요. 이렇게 잡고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물 더 나오거든요. 이게 좀 빡빡해요. 물 나오죠, 물 나오죠. 바로 이렇게 해야 돼. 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? 물을 계속 빼줘야 됩니다. 보통 세탁기 하다가 멈추면 이게 한 자, 이제 물이 웬만큼 빠졌어요. 얘를 빼주는 겁니다. 물 그래도 나옵니다. 잘 봐요. 그래도 물을 좀 빼줬기 때문에 잘 안 나온다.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아, 원인을 찾았어요. 저 보여요? 플라스틱 비닐 같은 거? 저것 때문에 그랬네. 아, 요거 때문이라고? 요거 하나? 진짜? 지금 요거 때문에 이 난리가 난 거라고요? 빨대를 가위로 숑숑숑 이렇게 하는 방법 아시죠? 용의 그 비늘 마냥. 이게 뭐 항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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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탁기를 돌려도 말이야, 먼지가 가득했단 말이죠. 아, 뭐 안 나오는데? 깨끗하고만. 뭐가 문제지? 나 다시 도전! 진짜 그 비닐 조각 하나 때문이었다고? 와, 씨. <laughs> 예. 진짜 요만한 그 비닐 하나가 들어가 있어. 이게 센서가 있나 보다, 이 안에. 자, 오늘 해결 끝!